금요일 야족 시작합니다. 아, 시작하는 게 아니고 마지막 이벤트, 정모 마지막 이벤트입니다. 올드보이 대 영보이. 올드보이 이제동, 광주 제이씨 이제동, 어, 증산의 변인석. 오호, 승훈이었고 변인석, 오케이. 일 대영. 세웅이 서브, 박현우, 장희욱. 오호, 살렸나? 아, 살렸습니다. 현우, 희욱이, 지우, 아하. 민세용 서브, 현우, 희욱이, 금정중학교 족구 선생님, 희욱이, 어고. 증산의 변인석 소방관입니다. 장훈이, 지훈이, 성은이, 광주 제이씨 이제동, 아하, 아오, 이 대일. 박현우 서브였습니다. 민세용 머리 헤딩 리시브 좋습니다. 이제동 좀 낫습니다. 오, 장훈, 오, good 리시브. 현우, 희욱이, 전성은 서브, 장희욱 세타. 자, 이지훈 밟고, 아, 안쪽이었습니다. 어, 막았습니다. 얼마 잘 됐습니다. 살리면 됩니다. 살리면 됩니다. 전성은, 어, 오호. 전성은 서브, 장희욱, 장훈, 밟고, 발 안쪽, 안쪽 서브 좋습니다. 변인석, 증산의 변인석, 오오오오. 변인석 킬러 안쪽 서브, 이지훈 밟고, 아까비. 여기 서브, 민, 아, 자, 전성은이었고, 장훈, 깁니다, 깁니다.
빨라 빨라 빨라.
이, 이제동, 오, 발골 좋습니다. 일 번 장훈 우수비 서브, 어허.
현우, 장희우, 이지훈 발란 연타, 김연. 아하. 점수는 오 대 육 변인석 리드. 장훈 서브. 너무 넘다 넘다. 희욱이 돌 좋습니다. 어. <laughs> 장훈 서브. 이재동, 광주제시. 장희욱, 낙동제시. 오, 수영 잘 봤어. 현우. 아웃. 칠 대 육 변인석 리드. 어이구야, 잘 들어왔네. 아무튼 어떻게 됐는지 득점이 변인석 쪽에서 돼서 이지훈 실점. 오호, 현우 나이스. 오, 왼발 나이스. 아하, 아까비. 서브. Good good. 오케이, good good. 아하, 힘이 들어가 버렸습니다. 점수는 팔 대 팔. 박현우 로빙 서브. 아, good 리시브 헤딩. 아하. 아, 스포 좋습니다. 어, 아. 오, 빠르다, 빠르다. 아, 나이스 토스. 어? 공이 지나가노. 여름이라 땀이 많아서. 그래, 아! 어, 잘하는데. Good good. Nice.
Good good. 오! 점프하고 잘 받았습니다. 높았는데. Good good. 오! 어, 어, 성훈이 nice. 십삼 대 구 이지훈 리드. 안쪽 서브. 오케이. 아, 아까비, 아까비. Nice 커브 플레이에 리시브 good, 리시브 good 세팅 됐습니다. 어, 좋아요. 오, good good. 삼 박자 다 맞았다. 오, 십오 단 세트였구나. Good.